동족 아니라고요. 어어어어 아니 아니 저분 내 거를 스틸 아웃. 칼 우선 오케이.
평범하게 어온타 방송 중인 동희님 레이드를 하시길래 들어가 봤습니다.
이 정도면은 뭐 나쁘지 않네요 여러분들. 데미지도 하나 찍어주고.
바로 거인화. 혼자 딜 백십삼 퍼센트 넣음. 갑자기 동희님이 상자가 안 까진다고 하심. 영상 돌려보니까 딜 못 넣고 죽으심. 그렇게 환생하시고 두두 도시길래 들어왔습니다.
소나타, 소들이나 타는 자동차.
초반에 오른쪽만 썰라고 했는데 못 들은 상황에서 그렇게 계속 썰다가
동족 아니라고요. 어어어어 아니 아니 저분 내 거를 스틸 아웃. 영구 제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거 저거 저거는 이제 고의성이 다분하죠. 예. 어? 오?
하지만 영구제명은 당하지 않고 삼 판 정도 더 돌렸다.